네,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감별사 강철중입니다. 네, 오늘 금일 삼성전자에 대해서 다뤄드릴 건데요. 자, 오늘 삼성전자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자, 오늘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다시 한번 이 윗꼬리를 달면서 이제 하락을 하고 있고요. 다시 윗꼬리를 달고 이제 영망치형 음봉 마감으로 하기 직전입니다. 네, 현재 시간 이제 구월 이십일 오후 세 시 십오 분을 지나고 있고요. 곧 있으면 장이 마감을 하는데요. 지금 이러한 상황에 자, 주주 여러분, 이 걱정과 고민이 이만저만 아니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자, 어떻게 하면 해소시켜 드릴 수 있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영상에서 다뤄드릴 거니까 자, 주주 여러분들 영상 끄지 마시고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그래도 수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그리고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이 구독과 좋아요는 자, 일 초도 안 걸리고 무료니까요. 네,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삼성전자 자, 최고점 오십이 주 최고점 팔만 팔천팔백 원을 찍고 난 후에 지금 두 달 동안 네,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벌써 고점 대비 마이너스 이십구 퍼센트 정도 네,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네, 주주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이러한 구간에 대해서 계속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아시겠죠? 우리 이 구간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삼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 분할 매도를 한번 해보자. 일단 먼저 분할 매도하고 나서 추후에 나올 이 하락 조정에 대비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제가 이때 왜 그랬죠? 이 팔만 팔천 원 구간에서 계속해서 예, 저항을 맞는 거 보고 나서 어, 이거 좀 뭔가 삐리한데? 이 생각이 들었고요. 남들이 어, 구만 전자 간다, 십만 전자 간다 이렇게 환희에 차 있을 때 그때, 그때 제가 뭐라 그랬죠? 그럴 때 투자자들이 환희에 차 있고 함성을 지를 때가 바로 매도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꼬꾸라졌죠. 그래서 우리 이때 좋은 구간에서 잘 매도했고, 이때 왜 매도했나요? 그쵸? 다시 한번 매수하려고 매도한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러한 구간, 이런 건강한 조정 우리 견딜 줄 아셔야 되고 즐길 줄 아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제 영상을 못 보시거나 이 구간에서 예, 매도 안 하신 분들, 혹은 이렇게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러한 상황에 정말 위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지금이라도 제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이런 위기를 우리는 기회라고 전환해서 생각하실 줄 아셔야 되고요. 이에 따라서 우리는 시나리오를 짜서 미리미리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서 네, 대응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최근에 개인 투자자들의 매매 성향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처럼 뭐 매수만 해놓고 진득히 기다리는 이렇게 구닥다리 같은 매매 성향은 이제 버리셔야 돼요. 요즘의 성향이 이제 예전처럼 장기적인 성향이 아니라 이 단기적인 성향으로 많이 치우쳐졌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단타나 이런 스캘핑처럼 빠르게 그리고 짧게 먹고 나오는 이런 수익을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시장에 대해서도 굉장히 변동성이 크고, 이에 따라서 우리도 빠르게 빠르게 이 변하는 이런 시장에 대해서 흐름을 파악을 하실 줄 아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아직까지 아, 삼성전자는 매수만 해놓고 기다리면 돼 이러실 겁니까? 그렇게 해서 지금 만약에 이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 분명히 이 구간에서 수익 중이었는데 지금 구간 어떻습니까? 그쵸? 이 수익이 손실로 변했을 때 이 기분은, 저도 십오 년간 주식 투자를 하면서 이 주린이 시절 때 많이 겪었던 매매고요. 정말 진짜 막 욕하고 싶고 막 진짜 기분이 좀 못 갖고 그런데요. 이런 매매가 바로 대응을 하지 않아서 나타나는 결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자, 어느 정도 상승이 있으면은, 자, 우리는 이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화를 하실 줄 아셔야 되고요. 그 수익금으로 다시 한번 추후에 나올 이런 조정과 아니면 다른 종목으로도 수익을 이끌어갈 줄 아는 그런 매매를 통해서 우리는 투자를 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이 삼성전자는 아, 우리 적금처럼 그냥 조금씩 모아두면 돼. 그냥 알아서 매수해놓으면 알아서 내 돈 불려줄 거야. 자, 이러한 안일한 생각 때문에 자, 이렇게 변동성이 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수익을 이끌어갈 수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지금 좀 언성이 좀 높아졌는데 너무 답답해서 그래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혹시 이러한 매매를 하고 계시진 않나요? 그쵸? 꼭 세력이 내 핸드폰에 씨씨티비로 달아놓은 것처럼 꼭 내가 매수하면 떨어지고 내가 매도하면 올라가고 내가 하는 거와 반대로 가는 정말 짜증나는 이런 현상 많이 느껴보셨죠? 그게 바로 이 뇌동매매 때문입니다. 네, 자신의 매매에 대해서 기준을 잡고 이 매수에 대한 기준과 이 매도에 대한 기준을 잡고 계획적으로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그냥 무턱대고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하니까 고점에서 매수를 하고 어, 떨어진다 해가지고 매도를 하고 고점에서 매수해서 저점에서 매도를 하니까 수익은커녕 손실이 커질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려요. 이 주식이라는 게 길이 있습니다. 항상 상승만 하지도 않고 하락만 하지도 않는데요. 네, 상승이 있으면 네, 하락도 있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반등과 하락 조정, 이걸 계속해서 반복을 하게 되는데, 자, 우리는 이러한 구간에 대해서 저점에서의 신호를 파악을 해서 매수를 할 줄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상승했을 때 이 고점 신호를 파악을 해서 분할 매도를 통한 수익화를 하고 그 수익금으로 다시 한번 매도한 만큼 매수하는 이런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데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부분의 사람들이 반대로 합니다. 상승했을 때 매수를 하고 하락할 때 매도하고.
다시 한번 어 다시 한번 반등하니까 어 다시 오르네 불타기 했다가 또 떨어진다, 어 이 끝났다 했을 때 또 매도하고, 이럴 때 또 이런 식으로 패닉 셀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쵸? 현재 지금 차트가 그런 모습인데, 자, 이렇게 패닉 셀이 나올 때 많은 투자자분들이 어 이 삼성전자 망하는 거 아니야? 어떡하지? 이제 이러한 마음 때문에 또 이 물량을 털어넘깁니다. 정말 안타까워요. 이런 매매를 볼 때마다 너무 안타깝고, 그런 매매 이제 그만하시고요. 그래서 내가 언제 사야 되는지, 매수를 했다면 다시 한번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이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이런 대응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나는 이렇게 변동성이 많은 이런 시장에 대해서 헷갈리시고 혼자서 매매를 하면서 아, 좀 어렵다, 아, 지금 구간 너무 변동성이 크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응적인 부분이 필요하신 분들은 네, 상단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육칠사 구육칠일로 네, 간단하게 삼 번이라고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장 전과 장 중에 계속해서 이런 대응적인 부분에 대해서 다뤄드릴 거고요. 제가 현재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또 우리 주주님들과 같이 네, 소통도 하고 있는데요. 우리 주주님들 언제, 예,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이 고점에서 신호를 파악을 하고 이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정확한 타점 얼마 얼마 원이라고 예, 말씀을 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다른 유튜버들처럼 뭐 이 구간, 뭐 저 구간 이렇게 눈대중으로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저는 정확하게 자, 얼마 얼마 원이라고 말씀을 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간단하게 문자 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네, 걱정과 고민을 해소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현재 삼성전자가 지금 계속해서 주가가 빠지고 있어요. 지금 나스닥을 보시면 지금 어제 날짜로 굉장히 급등을 해줬어요. 지금 갭 상승으로 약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줬는데 이에 반해서 우리 삼성전자 이 시장에 대해서 따라가지 못하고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자, 이 매매 동향 보시면 자, 지금 계속해서 보시면 외국인이 물량을 털어 넘기고 있습니다. 그쵸? 이에 반해서 우리 이 개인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이 물량을 받아먹고 있는데요. 자, 최근에는 그나마 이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조금은 안심할 수 있었지만 그래도 우리 삼성전자에 대해서 이 주가를 끌어올리려면 외국인의 수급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증권사에서 각자의 증권사에서 이 목표가 하향도 하고 있고 지금 뭐 에이아이 거품론이다 뭐다 하면서 지금 굉장히 말이 많은데요. 자, 결국엔 이 에이아이의 시대는 우리와 같이 계속해서 이 시대가 이어질 것이고요. 이에 따라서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텐데, 자, 이에 따라서 우리 삼성전자 계속해서 예, 노력을 하고 있죠. 자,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 대해서 퀄 테스트를 진행 중에 있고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 이제 팔 단과 그리고 십이 단이 있죠. 예, 십이 단이 있는데 이 십이 단, 이 십이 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블랙웰 이 에이치 이백에 들어가는 게 십이 단이 여덟 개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이 엔비디아에서 우리 삼성전자한테 맡긴다는 소리가 있습니다. 그렇다는 뜻은 결국에는 우리 삼성전자가 이 에이치비엠 쓰리 이 팔 단까지 퀄테스트를 통과하고 나서 다시 한번 이 십이 단까지 통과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우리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가 보시면 자, 어떻게 됐죠? 이때가 제 에이치비엠 쓰리 공급하기 전입니다. 그리고 공급을 하고 나서부터 주가 어떻게 됐죠? 이런 식으로 예, 자, 두 배 이상 이제 상승을 하게 됐는데요. 이에 따라서 우리 삼성전자도 아직까지 에이치비엠 쓰리를 공급을 하지 않았지만 공급을 하게 된다면 자, 무조건적으로 지금 주가 육만 삼천 원? 이거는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지금 가격보다 두 배, 세 배 상승을 해서 역사적 최고점 구만 육천팔백 원은 무조건적으로 돌파할 것이고요. 그 십만 원, 그리고 십오만 원, 이십만 원까지 무조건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아시겠죠? 우리 삼성전자 우리나라 일 등 기업이에요. 왜 이런 종목에 대해서 일일비 하시고 걱정을 하십니까? 지금 구간 그렇다면 우리 뭐 해야 될까요? 우리 뭐 해야 돼? 그쵸? 지금 구간 우리 매수해야죠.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서 계속해서 비중을 모아 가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아시겠죠? 물론 이 고점에서 매수를 하셔서 이러한 하락에 흔들릴 수 있지만 우리 삼성전자 계좌주입니까? 아니죠. 우리 삼성전자 우리나라 일 등 기업이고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네, 상승을 하게 돼 있고 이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 이 시간 소요가 걸릴 뿐이지만 자, 우리 주주 여러분, 이 시간 소요가 걸리고 분명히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도 변동성이 굉장히 많이 나타날 것입니다. 네, 분명히 이 N자형 반등을 그리면서 네, N자형 파동과 함께 더불어서 상승을 해줄 텐데 자, 우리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접근을 해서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왜 대응을 해야 돼요? 삼성전자 왜 대응해야 됩니까? 그쵸? 지금 구간 우리 주주님들이 잘 아실 거 아니에요. 이 구간에서 대응을 하지 못했으니까 지금 손실 중이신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나서 추후에 상승이 나타나줬을 때 언제 매도를 해야 되고 그 후에 다시 하락 조정이 있을 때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대응적인 방법 다뤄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그러니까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너무 어렵다, 이런 부분 너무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대응적인 부분 필요하다 하신다면 상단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네, 삼 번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 분명히 시간 소요는 걸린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이 기회 비용을 네, 살리셔야 되는데 상승하는 동안 또 우리 주주님들 지루해하시지 말라고 제가 또 선물도 준비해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도 세력주 급등을 포착을 해서 준비해드렸고요. 자, 예상 목표 상승률은 삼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이고, 자, 매수기간 구월 이십사일 화요일까지 매수 완료를 해주셔야 이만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네, 명, 꼭 명심해 주시고요. 예, 바쁜 직장인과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을 위한 세력주 급등 전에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한테 제 개인 번호로 세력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종목이 포착이 됐을 때, 확실하게 됐을 때 드리는 거고요. 이제는 우리 주주님들 아무 종목이나 들어가서 내동매매 하시면서 그만 손실 보시고, 제가 드린 이 종목 꼭 가져가셔서 수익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최근에 드렸던 종목이 어떤 거였죠? 네, 바로 자, 하이트론입니다. 자, 이 하이트론 같은 경우에 세력이 들어온 걸 제가 확인하고 나서 저점 신호까지 파악을 한 후에 제가 매수 문자를 전송해 드렸고요. 그 후에 어떻게 됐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어제 날짜로 거래 정지가 나타났고, 오늘 다시 한번 여섯 번 육연상까지 해주면서 엄청나게 급등을 했던 세력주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와 함께하고 계신 우리 제자분께서 감사하다면서 저한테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자, 처음에 수익 인증 문자 보내주실 때가 칠백팔십만 원이었는데요. 자, 오늘 날짜 기준으로 얼마죠? 사천백십만 원까지 수익이 불어났습니다. 자, 일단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이분은 현재 제 방에 들어오신 지 오 개월밖에 안 되신 주식 초보자분이신데 벌써 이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수익 오천만 원 이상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 중에 삼천이백만 원은 네, 출금을 해서 생활비와 적금에 요긴하게 쓰고 계시고요. 나머지 자금으로 현재 저와 함께 이 수익을 이끌어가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 이 하이트론뿐만 아니라 제가 가장 최근에 드렸던 종목 바로 영풍정밀입니다. 자, 이 영풍정밀 같은 경우에 제가 또 이 저점 신호를 파악을 하고 나서 매수 문자를 전송해 드렸고요. 예, 오늘까지 삼연상을 해뒀던 종목인데요. 아, 이분은 현재 제 방에 들어온 지 일주일도 안 된 완전 따끈따끈한 신입입니다. 예, 오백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벌써 오늘 육백만 원까지 예, 수익을 벌어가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예, 수익을 우리 주주님들에게 계속해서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가장 이슈였던 뭐 유한양행이었죠. 자, 국내 최초로 에프디에이 승인이 나면서 굉장히 급등을 해줬던 종목인데, 자, 예, 이 유한양행으로도 제자분들께서 수익을 계속해서 불려가고 있습니다. 자, 이분은 이번에 유한양행으로 칠백팔십만 원, 자, 오늘까지 유한양행이 급등을 해주면서 굉장히 많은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데, 자, 이분도 현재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얼마가 됐죠? 네, 지금 삼천칠백만 원이고 현재는 그 이상 계속해서 수익을 벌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번에 준비해드린 이 종목도 꼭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이십사일 자, 화요일까지는 꼭 매수를 완료를 해 주셔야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 주시고, 상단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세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저도 이번에 이 종목에 대해서 한 일억 정도, 일억에서 이억 정도 매수할 예정인데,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매매하시고요. 네, 소액으로도 가능합니다.
네, 뭐 오십만 원이다, 뭐 백만 원이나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신데, 뭐 이렇게 뭐 백만 원 넣으셔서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이런 식으로 수익금 가져가시면 되시고요. 자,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대부분은 뭐 백만 원도 있고 오백만 원도 있고 막 천만 원, 그리고 많게는 오천만 원까지 매매를 하시는데요. 자, 이렇게 천만 원대 이렇게 거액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꼭 잊지 마시고 저한테 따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야 제가 확인하고 나서 비중 관리까지 해드리니까요. 꼭 잊지 마시고 이렇게 거액으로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따로 문자 남겨주세요. 자, 아시겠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문의를 주시고 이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 수 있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솔직히 말해서 힘들긴 합니다. 하지만 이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관점과 이런 매매 기법 등을 통해서, 자, 이런 식으로 현재 복리식 매매를 통해서 이 수익을 가져다 드리고 있는 제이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데요. 네, 백만 원으로 오 개월 만에 삼천이백만 원 만들기인데요. 자, 무료로 텔레그램 방을 운영 중이고 평생 동안 무료입니다. 뭐 한두 달 뒤에 뭐 결제해라 뭐 이런 흔한 리딩방이 절대 아니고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이 백만 원으로 삼천이백만 원 뭐 물론 만들 수 있겠지만 얼마를 버시던 그 버는 과정에서 이 기준을 잡아드리는 거고요. 결과적으로는 제가 없어도 혼자서 자립을 하면서 수익을 벌어갈 수 있게 해드리려고 만든 방이니까요. 금전적으로 절대로 요구하지 않고요. 당일 주도주 단타 종목 하루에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추천을 해드리고요. 하루에 최소 오 퍼센트 이상 매일같이 수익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월 수익률 최소 백 퍼센트 이상 가능하시고요. 네, 시드머니 뭐 처음부터 천만 원 이렇게 필요한 게 아니고 네, 부담되지 않은 이 금액이 백만 원으로 네, 시작을 하셔도 충분한데요. 매달 최소 이 백 퍼센트씩 매달 최소 백 퍼센트씩 한 달마다 수익금으로 예, 계좌를 불려갈 수 있고요. 이 육 개월 차부터는 매달 삼천이백만 원씩 출금을 하셔서 이 생활비나 뭐 비상금 또는 저축 등에 네, 쓰시면 되고, 계속해서 네, 칠 개월, 팔 개월 갈 때마다 삼천이백만 원으로 이 매매를 하시면서 경제적 자유를, 경제적 자유를 만드실 수 있는데요. 자, 주주님들, 주식하는 이유가 돈 벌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이 근로소득으로는 만족이 안 되니까 이 주식시장에서 손해보시면 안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 확실한 이 종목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방법도 알려드릴 거고요. 확실한 종목이 나왔을 때 그 신호를 파악해서 이 수익을 실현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사육칠사 구육칠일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육 개월 차 그리고 일 년 차 이때부터는 제가 없어도 충분히 우리 주주님도 혼자서 매매를 하시면서 수익을 벌어갈 수 있게 제가 옆에서 케어를 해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보통 이 개인 투자자들 구십 퍼센트가 네, 구십 퍼센트가 손해를 보고 있다고 해요.
그 손실을 어떻게든 혼자서 매매를 하시면서 이 잘못된 매매를 하면서 만회를 하려 하다 보니까 이 뇌동 매매도 하게 되고 이 패닉셀에 같이 이끌려가곤 하는데, 그렇게 한 종목에 오랫동안 이제 물려 계시다 보면은 이런 기회 비용도 잃게 되고요. 남들은 다들 막 수익 다 가져가고 있는데 난 매일같이 혼자서 이 파란 계좌를 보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무기력한 상태가 돼버리곤 합니다. 그쵸? 더 최악의 상황은 이 손절도 못 치고 계속 이런 하락이 물타기 물타기 물타기를 하다가 더 큰 손실을 입게 되고요. 그러다가 완전한 최저점에서 이 세력들의 이 개미털기 어쩔 수 없이 이 손절을 치게 되면서 계좌가 거덜나기 일상인데, 저도 현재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있으면서 이 주린이 시절에 이 계좌에 깡통을 많이 쳐봤어서 그런 기분이 간절하다는 걸 너무나 잘 알기에 현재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텔레그램 방 안에서 매일같이 이 종목 추천과 그리고 현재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네, 라이브 방송을 통한 이 실전 매매를 같이 하는 걸 볼 수 있고요. 이 scalping 같은 경우에는 빠른 시간 안에 이 매수와 그리고 매도, 어, 매수와 매도를 해야 하기 때문에 매수 매도 사인을 이 채팅으로 하는 것보다는 라이브 방송으로 같이 다뤄드리는 게 훨씬 빠르기 때문에 이 단기적인 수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라이브 방송에 들어오셔서 같이 단타와 이 scalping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오 개월 정도 수익을 드리면 저에 대한 이제 이 실력 검증도 되고요. 실력 검증도 하시고 이 백만 원으로 시작한 이 시드가 나중에 삼천이백만 원이 됐을 때 저한테 감사하다고, 예, 고맙다고 선물도 주시고 많이들 그러시는데, 저도 우리 주주님들 성장하는 거 보면 되게 이제 뿌듯하기도 하고요. 네, 보람도 느끼는데, 저보다는 우리 주주님들의 기분도 굉장히 좋아지실 거고, 이제 육 개월 차부터는 이제 칠 개월, 팔 개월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출금을 하시면서, 예, 출금도 하시면서 이런 경제적 자유와 그리고 경제적 자유가 생긴다면 이런 심적 여유도, 이 심적 여유도 생기, 생기고, 네, 그러다 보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 좋아지고 마음의 여유가 생기니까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풍족하게는 몰라도 이런 여유로운, 여유로운 마음으로 살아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 지인분들과 이 출금을 해서 좋은 시간도 보내시고 못하던 이 취미생활도, 네, 뭐 골프나 뭐 수영이나 뭐 취미생활도 하시고요. 이 가족들과 외식, 맛있는, 네, 외식도 하면서 좋은 시간 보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도 이번에 뭐 아들놈 하나가 생겼는데 얘가 나중에 커서 저한테 <laughs> 예, 효도를 할지 안 할지는 저도 잘 모르지만 제 인생은 제가 책임지는 거고 이 노후 관리도, 이 노후 관리도 해야, 해야 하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우리 주주님들도 노후 관리 꼭꼭 하셔야 되고, 나중 가면 이제 우리 주주님도 은퇴도 하실 텐데 그때 더 힘들지 않고 풍요로운 삶을 준비하기 위해서 제가 꼭 그렇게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개인 번호로 네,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현재 우리 삼성전자 주력은 지금 구간 굉장히 지치고 힘들고 네, 좀 공포에 떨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우리는 이러한 구간을 오히려 오히려 기회로 잡고 네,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하셔서 네, 비중을 늘리고 그리고 고점에서 매수를 하셨다면 평단가를 낮추면서 추후에 나올 이 상승에 우리는 무조건적으로 이 손실을 수익으로 수익을 더 큰 수익으로 극대화할 수 있을 거라고 저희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얼마 얼마 원이라고, 자, 우리 주주님들, 자, 우리 헷갈리지 않게 정확한 타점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필요하시다면 상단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삼 번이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변동성이 많은 시장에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건강한 투자하시고 자, 항상 좋은 일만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삼성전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더 나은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주식감별사 강철중이었습니다.